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큐스터디 권태원 선생입니다. 자, 이제 우리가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함수의 극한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교재 보니까 함수의 극한의 수렴의 정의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자, 우리가 이것을 보통 은밀한 함수의 극한의 수렴의 정의라고 얘기한답니다. 아, 우리가 이 고등학교 과정에서도 여러분들이 함수의 극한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했지만은 그때는 이와 같은 은밀한 정의에 의해서 함수의 극한을 우리가 따져서 우리가 함수의 극한을 계산하지는 않았답니다. 뭐 예를 들면 이 예제 일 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자, 이와 같은 극한값을 구해라고 하면 어, limit x 일로 간다 했을 때 특, 특별히 이와 같은 다항, 그쵸, 다항함수가 왔을 때는 그냥 x값 대신 일, 일을 집어넣어서 오에서 삼을 빼서 이라고 그냥 바로 계산했지 왜 그러냐라고 일일이 이렇게 증명하지는 않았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이제 대학미적분학에서는 이, 이 대학미적분학에 우리가 첫 실질적인 첫 걸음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함수의 극한, 은밀한 의미에서의 함수의 극한의 수렴의 정의랍니다. 자, 이제 이와 같은 이제 정의를 이용해서 이제 이와 같은 극한의 결과를 한번 증명하는 것은 결코 쉬운 문제가 아니랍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로 이제 학생들이 공부를 하다가 요 엡실론 소위 델타에 의한 함수의 극한 수렴의 정의 공부하다가, 그죠? 대학 수학을 포기하는 학생들이 되게 많이 있는데, 자, 설명만 여러분 잘 들으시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도록 선생님이, 그죠? 강의를 할 테니까, 자, 요 부분을 여러분도 집중해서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우리가 함수의 극한의 수렴의 정의가 어떻게 나와 있는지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는데, 핵심이 되는 것이 바로 여기에서 자, 여기까지랍니다. 자, 뭐 이렇게 정의된 함수와 실수 L이 있는데, 자, 여기 보니까 임의의 양수 엡실론에 대하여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이에 대응하는 적당한 양수 델타가 존재해서 요 적당한 양수 델타가 존재한다 했을 때에 요 엡실론 값에 대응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는 보통 요 델타라고 하는 것을 바로 엡실론에 관한 어떤 함수로서의 이렇게 엡실론에서 제한되는 델타 값이 존재한다 라고 이렇게 델타 값을 잡아줘야 된답니다. 자, 그렇게 했을 때 우리가 어, 절대치 엑스 마이너스 에이가 영보다 크고 델타보다 작다. 그리고 x가 바로 요 정의역에 포함되는 값이면, 자, 요 말은 크게, 그쵸, 우리가 어, 꼭 언급해야 될 필요가 있을 때 외에는, 그쵸, x 값은 당연히 정의역에 속하는 값이니까 크게 요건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답니다. 자, 중요한 건 여기서 어, 요 부분이죠. 요 부분. 요 부분이 뭘 얘기하냐면, 자, 우리가 절대값 x 마이너스 a라는 것은 x와 a의 거리 내지는 간격이라고 이해하시면 된다겠죠. 그러면 이제 나중에 알겠지만 이 실제로 이 델타의 값이 한없이 작아지게 되면 x하고 a 사이의 거리가 한없이, 그렇죠, 작아진다는 말은 x가 a에 한없이 가까워진다는 말 같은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요 limit에 붙, 우리가 알고 있는 요 limit 밑에 붙어 있는 x가 a로 한없이 가, 가까워진다. 물론 이제 오른쪽 방향에서 가까워지고 왼쪽 방향에 가까워지는 자극한 공간을 다 포함되어 있다는 말, 말이라는 것도 여러분 이미 우리 고등학교 과정에서 배웠답니다. 어쨌든 x가 한없이 a에 간다는 말이 바로 요렇게 이제 우리가 극한 은밀한 정의로 표시할 때는 우리가 어, a의, 우리가 전문 용어로는 a의 델타 근방에 x가 있을 때 이런 말을 쓰는데, 그걸 우리가 수학적 표현을 이렇게 표현한다는 거죠. 절대값 x 마이너스 a가 영보다 크고 델타보다 작다. 자, 요렇게 되어졌을 때, 자, 요거 가로를 여기다 치겠습니다. 자, 요렇게 되어졌을 때에 우리는 절대값 에프엑스 마이너스 엘이 엡실론보다 작다이다. 자, 이 말은 무슨 말이죠? 엡실론 역시도 한없이 작아진다고 생각했을 때에 에프엑스하고 L 사이의 이 절대치라는 것은 에프엑스와 L 사이의 거리를 얘기한다겠죠. 그러면 요 에프엑스와 L이 한없이 가까워진다는 말은 에프엑스가 한없이 L에 가까워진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요 L이 요 함수에 뭘 역한다? 극한값 역할을 한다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성립한다라고 했을 때에 우리는 x가 한없이 a로 가까워질 때 에프엑스는 L에 수렴한다라고 말하고 요 L을 함수 에프엑스에 우리는 뭐다? 극한값이라고 얘기한다는 거죠. 그것을 우리가 고등학식으로 우리가 배웠던 표현해 보면 limit x가 한없이 a로 갔을 때에 에프엑스의 극한값은 L이라고 이렇게 나타낸다는 거죠. 기호로 표시할 때는. 그래서 우리가 이 은밀한 정의가 어렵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 고등학교 과정에서 요 표시하는 방법을 먼저 배우고 이제 이 대학 미적분학 과정에서 이제 요거에 관한 증명 내지는, 그렇죠, 이 함수의 극한을 수렴의 정의를 이용한 요거에 우리가 은밀한, 그렇죠, 정의 내지는 증명을 우리가 여기서 다룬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럼 일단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여기에서 여기까지는 반드시 암기를 하셔야 되는데, 어, 자다가도 일단 외우고 외워야 되겠죠. 임의의 양수 엡실론에 대해서 이에 대응하는 적당한 양수 델타 값이 존재해가지고 엑스 마이너스 a 절대값이 영보다 크고 델타보다 작다 이면 내지는 뭐 일 대 일도 괜찮죠. 일 대 에프엑스 마이너스 엘의 절대값이 엡실론보다 작다라고 표시되어질 때에 우리는 x가 한없이 a로 갈 때에 에프엑스 극한값은 L이라고 이렇게 표시하겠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사실은 여러분들이 이제 이 문제를 풀 때 이제 가장 큰 핵심이 되는 것은 어, 부분은 바로 요 부분이랍니다. 요 부분. 자, 요게 여러분들이 좀 많이 어렵답니다. 자, 우리가 델타를 지금 엡실론에 관한, 그쵸, 함수로 내지는 엡실론에 관한 형태로 표시하라고 했는데, 이 델타와 엡실론을 어떻게 엮어줄 것인가 라는 것이 실질적으로 여러분 문제 풀 때에 핵심이 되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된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와 같은 이런 문제를 푸실 때에, 자, 여기에 이제 예제 일 번을 통해서 우리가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 limit x가 한없이 일로 갈 때에 오 엑스 마이너스 삼의 극한값이 지금 이다라고 했는데, 이것을 이제 함수의 극한의 수렴의 정의를 이용해 가지고 우리가 한번 적어보자는 거죠. 그럼 일단 여러분 머릿속에 여러분 여기에서 여기까지를 먼저 어? 머리에 털 속에 집어야 된답니다. 자, 그럼 먼저 우리가 요, 요걸 우리가 대충 우리가 어떤 식으로 적어야 되는지 먼저 연습으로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그대로 적어보면 되겠죠. 우리는 임의의 자, 양수 엡실론에 대하여, 자, 임의의 양수 엡실론에 대하여, 자, 이에 대응하는 적당한 델타 값이 존재해서를 보통 이렇게 적으면 된답니다. 델타를 엡실론에 관해서 네모라고 이렇게 이렇게 그쵸, 두면, 자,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 자, 요 a에 해당되는 값이 여기 있죠. 여기서는 a에 대응하는 값이 일이죠. 그쵸? 자, 그리고 여기서는 절대값 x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고 델타보다, 자, 요거는 생략했는데 되겠죠. 작다 일 때라고 적겠습니다. 작다 일 때 지금 오 엑스 마이너스 삼이라는 요 함수 에프엑스의 극한값이 이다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는 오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절대치, 자, 여기 요 자리 여기 오 엑스 마이너스 삼이죠. 그리고 요 L에 해당되는 값이 이죠. 이. 자, 요 값이 지금 엡실론보다 작다임을 우리는 보이면 되겠죠. 그죠? 이렇게. 일단 우리가 우리가 이 문제를 어떤 구조로 가져가야 되는지를 지금 여기에서 대략적으로 선생님이 스케치를 했답니다. 자, 무슨 말이겠죠? 그러면 이제 핵심이 뭐냐면 이거랍니다. 요 가로 안에 지금 델타를 어떻게 엡실론에 관한 식으로 둬야 되는지를 우리가 처음부터 우리가 바로 이 문제를 딱 보는 순간에 우리가 찾아낼 수는 없답니다. 그래서 이 단계는 뭐냐면 이제 자, 여기 일 단계는 일 단계는 전체적인 윤곽을 우리가 잡아놓고 이 단계는 요 델타 값을 어떻게 이제 지어낼 것인가. 자, 이 델타 값을 엡실론에 관해서 어떻게 엮어낼 것인가. 그랬을 때의 핵심이 되는 것이 바로 요거랍니다.
요 절대치 부분이 엡실론보다 작다를 만족하도록 델타를 엡실론에 관한 식으로 표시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요 밑줄 친 부분을 두 번째로 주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오 엑스 마이너스 삼의 에서 이를 뺀 절대값이라고 하는 것은 자, 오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절대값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우리가 중요한 건 이제 요 놈을 항상 요 놈이 나오도록 변형하는 게 핵심이랍니다. 여기 델타가 지금 관계되어 있기 때문에. 그럼 오를 끄집어내버리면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어지겠죠. 자, 무슨 말이겠죠? 자, 처음 보시는 분들은 많이 어려울 수 있는데 선생님이 최대한 자세하게 쉽게 설명할 때 잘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리가 이렇게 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원하는 것은 이것이 엡실론보다 작다가 되기를 원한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요 부분이, 요 부분이 엡실론보다 작다가 되게 되려고 그러면, 그러면 요 부분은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일 부분은 어떻게 되죠? 뭐보다 작다 되죠? 미리 여러분 가보자는 거죠. 요것이 지금 오, 뭐보다 작다? 이 전체가 엡실론보다 작다가 되려고 그러면 요거는 뭐보다 작다 해야 돼요? 요거는 뭐? 절대치 부분은. 당연하죠. 오분의 엡실론보다 작다가 되면 되겠죠. 무슨 말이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예, 우리가 여기에서 요게 요 부분이 오분의 엡실론보다 작다라는 것은 어디에서 창안했냐면 이 전체가, 즉 이것이 엡실론보다 작다가 돼야 되기 때문에 그걸 우리가 두드려 맞춰주기 위해서 엡실론보다 작다를 만든 거랍니다. 그러면 지금 절대치 엑스 마이너스 일이 지금 원래는 지금 델타보다 작다고, 여기서 우리는 절대치 엑스 마이너스 일이 오분의 엡실론보다 작다라고 적었기 때문에 이제 요거 두 개를 보면서 요걸 보고 우리가 힌트를 찾는다는 거죠. 아하, 델타라는 것을 뭐라고 두면 되겠다? 그렇죠. 오분의 엡실론보다 작다라면, 작다라고 두면 되겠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게 이제 저절로 성립하게 되죠. 지금 우리가 실질적으로 이제 우리 여기서 이 값을 우리가 이제 델타가 오분의 엡실론보다 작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냈다라고 하면, 자, 절대치 엑스 마이너스 일이 델타보다 작다이기 때문에 우리가 요 밑줄 친 부분을 오 곱하기, 그쵸? 오 곱하기 지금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었다는 것은 결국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이게 어떻게 되냐면 오 곱하기 델타가 되겠죠. 그쵸? 엄밀하게 하면 지금 아니 오 곱하기 델타보다 작다가 되겠죠. 왜냐면 요 놈이 델타보다 작다기 때문에. 근데 우리가 델타를 오분의 엡실론을 뒀기 때문에 이 말은 오 곱하기 델타 대신에 우리가 오분의 엡실론을 집어였더니 결과적으로 이게 뭐가 되더라? 엡실론이 되더라, 이런 얘기죠. 자,